청춘은 어떤 모습일까? 다들 그런 생각하지 않아? 지금 우리가 어떤 모습일지 말이야. 좋아하는 걸 하루 종일 할 수 있고 꿈을 이루기 위해 노력하는 걸 청춘이라고 하잖아. 어떤 사람들은 청춘을 새싹이라 하고 어떤 사람들은 청춘을 불꽃이라 하던데 글쎄, 아직은 잘 모르겠어. 그런데 말이야, 우리가 흘린 땀이 바다가 되고 거친 숨이 바람이 된다면 청춘은 커다란 파도가 아닐까? 언젠가 꿈의 무대에 서면 그 파도는 무엇보다 강력할 것이고 무엇보다 높게 날아오를 테니까. 높게, 더 높게, 높게 롯데.